300m 아마추어 분들의 꿈의 비거리죠. 요즘은 잘 치시는 아마추어 분들이 정말 많아지셔서 220m에서 250m까지 치시는 아마추어 분들도 꽤나 많아졌는데요. 근데 250m도 아니고 300m, 아마추어 분들 중에서 300m를 넘게 치시는 분들은 정말 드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300m라는 숫자는 그냥 무작정 세게 치거나 스윙의 궤도만 바꾼다고 해서 보낼 수 있는 거리가 절대 아닙니다. 헤드 페이스 가운데에 맞는 임팩트, 안에서 바깥으로 뿌려주는 인아웃 스윙, 너무 뜨지 않는 적절한 양의 백스핀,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300m를 치기 위해서 무조건 갖추어야 할 정말 중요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지컬 골프 김지우입니다. 오늘은 300m라는 골퍼들의 꿈의 비거리를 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골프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어떤 물체를 빠르게 던지거나 멀리 보내야 하는, 예를 들면 야구의 투수나 창 던지기, 투포환 선수 같은 운동선수들은 스피드 상승과 비거리 향상을 위해서 그 운동만 하는 것이 아닌 그에 맞는 근력, 유연성, 가동성 트레이닝을 실시합니다. 골프라는 스포츠가 가만히 있는 공을 맞추는 운동이다 보니 신체적인 능력보다는 오직 스윙 연습에만 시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골프는 땅바닥으로 지면을 누르는 지면 반력, 상체 하체의 꼬임을 이용한 X팩터, 거의 모든 관절과 근육을 사용하는 유연성과 가동성이 필요한 전신운동 스포츠입니다. 300m를 신체 능력만 트레이닝하면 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300m라는 엄청난 거리를 보내기 위해선 무조건 나의 몸이 300m를 칠 수 있는 최소한의 근력, 유연성, 가동성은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골퍼마다 가지고 있는 구력과 신체 조건에 따라서 300m를 달성하는 것이 바로 실현 가능한 현실적인 목표는 아닐 수 있지만, 남녀노소 누구나 골프를 잘 치기 위한 몸을 만든 뒤 골프를 친다면 비거리는 물론이고 스윙의 안정성과 일관성까지 얻게 되실 겁니다. 채널에서는 골프를 잘 치기 위한 근력, 유연성, 가동성 트레이닝에 관련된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골프를 잘 치기 위한 몸을 만들어서 남들보다 빠르게 골프 실력을 향상하고 싶다면 피지컬 골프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